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운동하는 헤기쓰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 6시 10분이고 오늘 주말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말에 일부러 조금 푹 자고 싶어서 휴대폰 다 끄고 잤는데 일어나니까 6시 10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비디오를 켠 이유가 하루 종일 제가 다이어트 때 좀 보충제를 이것저것 많이 챙겨 먹거든요. 영양제 보충제 하루 종일 어떻게 챙겨 먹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비디오를 켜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지금 현재 시각 6시 50분이고 제가 이제 7시부터 8시까지 아침 공복 유산소를 탈 건데 공복 유산소 전에 일단 오늘 첫 번째로 먹는 보충제입니다. 저 일단은 물은 항상 찬물은 안 마시고 미지근하거나 좀 따뜻한 물을 좀 많이 마시는 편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체온 36.5도와 비슷한 물의 온도가 같은 물이어도 체내에서 흡수가 가장 좋다고 알고 있어요. 어쨌든 물은 많이 드시고요. 특히 다이어트 때는 물을 많이 드시는 게 다이어트 효과가 좋습니다. 왜냐면은 물은 이 제로 칼로리잖아요. 근데 제로 칼로리여도 이 위 안에 들어오면은 이 위가 요거를 물 때문에 활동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활동 대사량이 높아져요. 그래서 물을 많이 마시면은 칼로리는 제로인데 이 활동 대사량이 높아져서, 그리고 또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면서 조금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고 있어요. 이렇게 소변 같은 것도 자주 보게 되고요. 자, 어쨌든 요거 Eaa 최근에 보니까 EAA도 좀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마이프로틴 어떤 구매할 때 해봤는데 일단 Bcaa가 류신, 이소류신, 발린 요 아미노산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서 단백질 합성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요 EAA는 세 가지가 아니라 8가지인가 9가지의 아미노산을 갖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이들은 뭐 EAA와 Bcaa 둘 다 먹을 필요 없다, 아니면은 뭐 둘 중에 하나만 먹어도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물론 둘 다 안 먹어도 되고 둘 다 뭐 둘이 같이 먹으면은 돈 낭비일 수도 있기도 하고 하는데, 저는 그냥 둘 다 먹습니다. 왜냐면은 둘 다 먹어야 할 이유도 없지만 둘 다 먹지 않아야 될 이유도 없지 않습니까? 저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해서 그냥 둘 다 먹고 있습니다. 뭐 운동 전에 한 스푼, 그리고 글루타민, 다이어트 때 쉽게 날 수 있는 근손실, 이런 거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뭐 어쨌든 그냥 먹습니다. 이거는 아침 유산소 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침 햇살 맞으면서 유산소 타고 있고, 오늘은 유산소 아침에 1시간 정도 탈 예정입니다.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지금 유산소 60분 1시간 동안 다 탔고요. 지금 현재 시각 8시 정도 되는데, 아침밥 먹기 전에 두 번째 영양제 및 보충제 어떻게 먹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프로바이오틱스랑 프리바이오틱스 두 개 다 먹는데요. 프로바이오틱스는 지금 다 먹어서 이렇게 새로 지금 주문을 한 상태고, 프리바이오틱스 먼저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바이오틱스랑 프리바이오틱스 요거 두 개 다 먹어주는 이유가 중요한 게, 프로바이오틱스는 그 유익균, 균 자체예요. 그리고 그 프리바이오틱스는 그 유익균의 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장내에 어떤 유익균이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프로바이오틱스랑 프리바이오틱스 두 가지 먹어주시는 거를 더 추천드리고요. 저는 되게 이런 특히 다이어트 할 때는 이 장 건강을 되게 신경을 좀 많이 쓰는 편이어서, 자, 이제 프로바이오틱스 다 먹고 그 다음에 먹을 게 요거 식초랑 레몬즙 해서 2스푼씩 물에 타 먹을 건데요. 이거 사과 식초를 먹는 이유는 어떤 pH 농도가 높아졌을 때 요런 거를 조금 낮춰주면은 몸 안에 어떤 신진대사도 활발해지고 장 건강도 좋아지고 뭐 미네랄이나 뭐 이런 흡수율도 좀 높아지고 어쨌든 뭐 몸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복에다 이렇게 식초 2스푼이랑 뭐 레몬 이렇게 2스푼, 네, 이렇게 해서 먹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먹을 게 요거 그린 파우더, 그 다음에 애플 파우더 요거 두 개 먹습니다. 애플 파우더 요거는 식이섬유가 들어있고 식이섬유가 한 3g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야채를 평소에도 많이 먹지만 이 식이섬유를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아침에 한 번씩 이렇게 섭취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그린 파우더. 어떤 단백질 보충보다 중요한 게 어떤 그런 야채 보충. 단백질은 저희가 운동하는 사람들이라면은 이미 충분하게 먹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히려 사람들이 좀 간과하는 게 이 야채. 저는 이 야채, 뭐 식이섬유, 뭐 미네랄, 뭐 요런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이런 거 야채 파우더도 야채 보충을 따로 해주고 있습니다. 약간 녹즙 먹는 기분이죠. 녹즙. 야채 갈아서 녹즙 먹는 거를 요거로 해서 대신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색깔이 완전히 초록색이죠. 이제 거의 이것만 해도 물 4컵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아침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많이 먹지 않더라도 이미 충분히 포만감이 있고 벌써 배불러요. 자, 아침밥 다 먹고 이제 그 다음에 먹는 영양제 보여드릴게요. 글루타민 아침에 먹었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오메가3, 그리고 EGCG, 이거 녹차 추출물이고요. 그 다음에 요 종합 비타민 이렇게 먹고, 요거 마카. 마카는 남자의 힘, 어떤 그런 에너지의 근원이죠. 마카. 그리고 민들레 뿌리, 이거는 옛날에 제가 피부가 너무 안 좋아서 피부 영양제로 샀는데 남아서 그냥 먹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단백질을 좀 많이 먹으면은 간이 피로하기 때문에 요 밀크시슬 추출물, 저 이거 자, 이제 저는 태닝 하고 와가지고 이제 12시에 두 번째 식사 마쳤고 이제 집 청소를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3시 식사 간단히 하고 소화 좀 시키고 그 다음에 영양제 먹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식단입니다. 역시 두 번째 식단이나 세 번째 식단 다 똑같고 오늘은 하루 종일 똑같이 그냥 양상추, 오이, 그냥 닭가슴살, 고구마 또는 감자 이렇게 해서 하루 종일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각 오후 5시고 운동 가기 전에 먹는 보충제 크레아틴 부스터, 저는 요거 C4 제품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 따라주시고 타우린, Eaa. 제가 이거 부스터는 원래 잘 안 먹는데 이 다이어트 기간 때만 먹거든요. 근데 옛날에 노익스 제품을 한 3, 4년 전에 먹다가 그 이후로 한 번도 안 먹다가 이번에 지금 오랜만에 다시 먹고 있는데 C4 제품이 조금 마일드하다고 해가지고 요걸로 해서 먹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조합해서 먹으면은 운동 수행 능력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부스터 C4 한 스쿱, 크레아틴은 운동 전후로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이게 한 스쿱에 5g인데 다 안 채우고 한 3g 정도? 운동 전 3g, 운동 후 3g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크레아틴 요것도 이제 운동 수행 능력을 좀 증가시켜주죠. 그 다음에 타우린, 요거 보니까 C4에는 타우린 성분 이런 거 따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타우린 뭐 굳이 먹어도 안 먹어도 상관없긴 한데 저는 그래서 그냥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우린 1g 조금 넣어주고 Eaa 한 스쿱 먹겠습니다. 지금이 한 4시 50분 정도 됐는데 지금 먹고 슬슬 걸어가서 스트레칭하고 운동 시작하면 딱 맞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동 중에 먹을 거 Bcaa 익스텐드 포도맛 요거. BCAA는 사실 저는 효과보다는 그냥 입심심해서 공복 그냥 식간대나 운동할 때 그냥 음료수처럼 마시는 거예요. 이거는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운동 다녀오겠습니다. 예, 가슴 운동 끝내고 지금 집 와서 약 한 40분 정도 유산소 타고 있고요. 1시간 태우고 마지막 저녁 식사 먹고 그러고 오늘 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운동 후 마지막으로 먹는 영양제인데요. 역시 크레아틴 3g, 오메가3 먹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 영양제 먹으면은 오늘의 영양제가 끝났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영양제 먹는 모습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무슨 국가대표도 아니고 뭐 몸이 그렇게 썩 좋은 것도 아닌데 뭐 영양제를 저렇게 많이 챙겨 먹냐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저는 원래 사실 영양제, 보충제 이런 거 거의 안 먹거든요. 뭐 이렇게 다이어트를 지금 한 것도 굉장히 오랜만이기도 하고 원래 평소에는 단백질 보충제도 거의 잘 안 먹습니다. 그냥 거의 아예 안 먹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다이어트를 조금 한 2, 3개월 정도 지금 한 상태에서 최근에 뭐 야채 보충제라 뭐 그린파우더라든지 식이섬유라든지 이런 거는 최근에 그냥 조금씩 먹기 시작해서 그냥 소개를 해드린 거고요. 정말 꼭은 아니어도 다이어트 때 진짜 몇 가지만 드시라고 한다면은 최종 정리적으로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그냥 오메가3, 크레아틴, 부스터 요거 세 개만 좀 다이어트 때 좀 체감을 할 수 있는 좀 도움되는 보충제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이렇게 먹는 보충제랑 보충제 후기 정말 깔끔하게 들려드렸고요. 여러분들은 너무 이렇게 많이 안 드셔도 되고 그냥 적당히 드시면서 즐겁게 자연식으로 식이섬유, 영양소, 단백질 다 닭가슴살, 야채 이런 자연식으로 최대한 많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상 운동하는 헤기스였고요. 저의 영양제 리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